안녕하십니까. 강사 권우석입니다. 자, 정보처리기사 그리고 산업기사, 기능사, 자, 계획하시는 분들은 지금 설명드린 내용들 잘 여러분들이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자, 2016년 3회부터 해서 시험이 바뀝니다. 시험이 상당히 어렵게 바뀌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합격률이 상당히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미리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2016년 3회 이전에, 그러니까 1회 때, 2회 때 모두 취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아직까지 이렇게 시험이 바뀐다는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어떻게 바뀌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효율적으로 학습을 해야 되는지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바뀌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2016년 10월 1일부터 시험이 바뀝니다. 자, 바뀌는데 실기시험부터 바뀝니다. 실기시험. 그러니까 필기는 아직까지 변경되진 않습니다. 실기가 바뀝니다. 그래서 기사하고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2016년 3회 시험부터 해서 바뀌게 되고요. 기능사는 이 날짜 기준에서 이후부터는 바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기가 어떻게 바뀌냐면은 기존에는 40개의 보기가 있었는데요. 40개의 보기에서 한 개를 선택을 해서 OMR 카드에 마킹하는 방식이었어요. 근데 앞으로는 어떻게 바뀌냐면은 40개의 답항 보기가 삭제가 되고 OMR 카드 마킹하는 방식 자체가 폐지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예요? 주관식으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객관식에서 주관식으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동일해요. 자, 문제는 동일한데 기존에는 이렇게 40개의 보기가 주어졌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문제를 보다가 자, 이 문제에 대한 정확한 답은 잘 모르겠지만은 이 답이 SQL과 관련된 문제인 것 같다. 자, SQL하고 관련된 문제인 것 같다. 그러면은 SQL이라는 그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하고 유사한 답들 중에서 자, 이것들이 후보답이 될 거고요. 답을 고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률을 높일 수가 있는데 이제 보기가 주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보기 자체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서 답을 주관식으로 입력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출제가 되면요. 기존에 현재까지 2015년도까지는 합격률이 60%였어요. 60%. 상당히 높았죠. 자, 이 합격률이 10%대로 떨어질 겁니다. 자, 10%대로 왜 떨어지냐면은 예전에 정보처리 시험 방식이 주관식이었어요. 그 당시에 합격률이 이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도 10%대 정도의 이제 합격률로 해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투자하실 수 있는 시간의 한 2배 정도는 투자를 해야만 2016년 3회 시험부터는 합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합격을 하실 수 있도록 대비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럼 미리 자격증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말씀 좀 드려볼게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2016년 2회 필기는 반드시 합격을 해야 됩니다. 자, 실기가 바뀌는 것이지만은 필기를 합격을 해야만 실기를 응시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관문은 필기 합격입니다. 그래서 필기를 반드시 합격을 해야 되는데 필기를 합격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전자계산기 구조. 자, 전자계산기 구조라는 과목이 있는데 항상 과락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정보처리 필기는요, 그 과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과락 발생하면은 나머지 과목을 아무리 시험을 잘 보셔도 불합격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과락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사포스트에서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최신 기출 문제를 계속 특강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유형들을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10년간 기출 분류집이라는 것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년간 기출 분류집이 뭐냐 하면은 10년간 출제되었던 기출 문제들을 다 중복되는 내용들은 걸러내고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문제들만 정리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CBT. 자, CBT란 것은 컴퓨터 베이스의 시험을 볼 수 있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CBT 방식으로 해서 각 강의마다 여러분들이 또 점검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다른 사이트에서는 없는 그런 서비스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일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베이스의 정의를 많이 수강을 한다. 그럼 강의를 듣잖아요. 그죠? 강의 듣고 난 뒤에 CBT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컴퓨터 화면상에서 문제 풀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요. 해당 강의의 카테고리별로 해서 문제들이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자, 어느 정도 자주 출제가 되었는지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큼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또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른쪽에다가 이제 마킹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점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학습을 하면요, 절대 불합격할 수 없습니다. 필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강의를 통해서 강의에서 단순 암기가 아니고요, 개념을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시험이 어렵게 출제된다 하더라도 변형된 문제가 출제가 된다 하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 키워드릴 거고요. 그리고 강의 중에 중요한 문제, 반드시 아셔야 될 문제들은 바로 풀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강의 중에 이렇게 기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까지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고요. 그 다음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문제은행, 기출분류집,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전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시험장 가서 여러분들이 어떤 혼란이라든지 긴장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하고 산업기사를 동시에 접수를 하십시오. 그러니까 시험이 바뀌기 전 마지막 시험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사하고 산업기사를 동시에 접수를 해서 기사는 오전에 시험이 있고요. 산업기사는 오후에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동시에 여러분들이 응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기사가 쉽게, 때로는 산업기사가 쉽게 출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같이 준비를 해서 합격률을 좀 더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겠습니다. 자, 기사퍼스트에서는 이렇게 같이 준비한다고 해서 수강료를 더 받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기사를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산업기사 과목이 이렇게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기사는 여러분들이 덤으로 준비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사하고 산업기사는 필기는요, 산업기사에서 이 과목 하나만 여러분들이 또 공부를 하시면 돼요. 다른 게 크게 없습니다. 그 다음 실기 같은 경우에는 동일해요. 기사, 산업기사 동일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사, 산업기사를 동시에 준비를 한다고 해서 크게 부담을 느끼실 필요가 없어요. 필기에서 시스템 분석 및 설계라는 과목, 이 8개의 강의만 추가적으로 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강의당 시간도 어때요? 짧죠? 내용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습니까? 자, 가급적이면은 기사하고 산업기사를 동시에 접수를 해서 하나라도 혹은 두 개 동시에 합격을 해서 실기까지, 그죠? 실기도 동시에 접수를 해서 또 응시를 하시면 되겠죠. 그럼 합격률이 또 높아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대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실기가 뭐 반드시 2회 실기는 반드시 또 여러분들 합격하셔야겠죠. 자, 2회 실기를 합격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알고리즘 하고요. 데이터베이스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이거 만점 받으시면 돼요. 이거 두 개만 만점 받으시면은 실기는 나머지 과목을 0점 받는다 하더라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기는 과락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점 받을 수 있는 과목을 집중적으로 학습을 해서 반드시 만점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물론 만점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나머지 과목에서 어느 점수는 나오겠죠. 하지만은 전략은요, 만점을 받겠다, 그렇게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만점을 받기 위한 어떤 그 전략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시를 해드리면요, 최신 기출문제 풀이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최근에 출제되는 문제들을 보면요, 최근 기출문제들이 반복해서 출제가 돼요. 그래서 기사퍼스트에서는 최신 기출문제를 빠짐없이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CBT, 필기 때와 마찬가지로 컴퓨터 화면에서 바로 풀이할 수 있도록 CBT 제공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알고리즘의 정의를 여러분들이 학습을 했다. 그러면은 문제풀이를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배웠던 내용들을 한 번 더 문제를 풀이할 수 있도록, 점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알고리즘과 데이터베이스를 여러분들이 실습 위주로 해서 학습을 하셔야 되는데, 자, 실습 위주로 해서 학습을 하는 이유가 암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를 해서 응용해서 풀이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이란 것은 이런 순서도를 배우는 이제 과목인데요. 자, 이런 내용들이 상당히 어렵죠. 여러분들이 평소에 학습했던 그런 어떤 학습 내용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암기만 해서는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강의 중에 어떤 프로그램, 자, 비주얼 베이직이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이거 시험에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나오는 것은 아닌데, 자, 이것은 점수가 60점 이상일 때는 합격, 60점 이상이 아니면 불합격을 나타내는 순서도예요. 자, 이게 실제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시험에서는 그냥 순서도라는 이 내용만 그냥 출제가 돼요. 그냥 결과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없어요. 아실 수가 없는데 이렇게 실습을 하게 되면은 눈으로 60점 미만의 데이터를 넣었을 때는 불합격, 60점 이상의 데이터를 넣었을 때는 합격, 이런 식으로 눈으로 직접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지루하지 않고요. 좀 더 효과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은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도 중요하죠. 자, 데이터베이스. 뭐 여기 SQL이라는 명령문이 나오는데, 자, 어렵죠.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사실 암기를 대부분 하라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데요. 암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SQL을 직접 실행을 해서 또 결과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보여드리고, 아, 이런 것들이, 이런 명령문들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구나 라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실기도 여러분들 다 합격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나 2회 때 불합격을 했다 혹은 미응시를 했다 그러면은 이제 3회 시험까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무료로 또 연장을 해드립니다. 다음 회차까지 새로운 강의로 해서 무료로 연장을 해드리고 3회 때 또 합격할 수 있도록 제가 또 방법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2016년 3회부터 바뀌는 내용들 말씀을 드렸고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